환영합니다.
아, 성찬이 형인데? 뭘 순정 드립이야, 순정 드립은. 뭐야, 디바 왜 쳐해, 너. 뭐해. 마이크 왜 안 써, 근데. <laughs> 아, 이 맵은 좀
라인디가 좋나요?
반디 좋아요.
여릴디가 좀 아니야.
위도 왼쪽 끝에, 왼쪽 끝에 디바. 어, 나이스.
마차 빠짐.
디바 좋긴 해.
나 이거 2층 먹어드릴게요.
2층 먹어놨거든요.
야, 2층 못 먹어.
방금도 먹고.
방금 깰게요. 하지마 먹고.
시그마 하나 개피. 방금 깨.
아까 하지마 먹겠다. 야타.
오래서 슈퍼 떴다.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나 케어 한 번만 가능할까요?
역할 다 넣었다, 역할 다 넣었다.
누가 깨, 누가 깨.
나이스. 한명 잘랐어요.
힐 가능?
혼자 못 잡아. 아, 일단 막아줄게.
오, 야,
어,
야, 나이스. 예! 야, 레전드.
아, 아프다, 이거.
아하. 아, 왜 그래, 왜 그래. 빡치지 마, 빡치지 마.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망치 아껴봐. 채우고.
어, 아, 망치가 방금 써봤는데?
빡치지 마, 그러지.
막혀.
예! 겐지디, 겐지디. 아이고, 큰일 났다.
그래서.
아, 잘했다. 해보자. 야, 뭐 하나만 잡아봐. 나이스.
먹었어. 짤.
오, 여릴 가.
이거 밀 수 있겠는데.
어? 뭐나? 이게 아닌데, 마무리가? 야, 혼자 해봐, 혼자 해봐. 해줘, 해줘, 해줘. 나머지 해줄게.
야, 뭐 해줘야 돼, 하나만. 하나밖에 없어.
야, 나 솔직히 3인분 했어, 이거.
나도 2인분 했어.
오케이.
야, 나 해볼게, 나 해볼게.
오케이, 위도우가.
야, 위도우 3인분 했어, 위도우 형도.
지금 위도가 다 하고 있어. 예.
깼어, 깼어. 공 빨가.
예.
깼어, 깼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릴가, 여릴가 너무 잘한다.
살아야 돼, 이거. 기다려봐. 혼자만 아껴봐, 기다려봐. 아, 바티님 이거, 바티님 다 써볼래요, 이거?
그래요.
혼자만 써봐.
오케이.
그냥.
케어했어요.
어머나?
야, 이거 힐 야 윈디하자 이거. 윈디하고 나 탄에 그거 하나 갖고 갈래. 하나 갖고 와봐. 폰 맞 채워야 될 것 같은데 뽕?
이거 뛸 때 내가
좀 채워야 돼.
뭐라?
같이 없나? 아나니 뽕 준비됐지? 와봐 와봐. 한번 줘볼래 줘볼래?
갈게, 갈게. 같이 가줘야 돼, 같이 가줘야 돼.
진짜
아, 야타, 야타, 부서졌어, 야타, 부서졌어. 야, 부서져 빠졌고, 부서져 빠졌고. 부서져 뺐다, 부서져 뺐다, 제발.
이거 갑자기 뭐야, 시간 왜 여기 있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무슨 수 있냐? 걸어봐.
켜했어.
기다려, 살려야 돼.
켜했어. 켜했어.
오케이, 나 살았다. Thank you.
끝나고 하자.
잠깐만 기다려.
짱 먹었고.
내 상대 공구 뺐다, 공구 뺐다.
맞아 맞아 먹었게.
아이고.
와, 잠깐만. 아, 이거 공부를.
바퀴공도 뺐, 공구도 뺐어요. 상대 공격하고.
야, 상대 트레 한 탄창만 더 맞으면은 펄 수 있다, 이거.
아, 그러면 돌았어, 돌았어.
자폭 있거든?
아, 잡았는데. 갈까봐 했어, 갈까봐.
맞아 먹었어.
나이스, 가보자, 가보자.
야, 물어봐.
야, 부탁 깨줄게, 부탁 깨줄게.
나이스, 나이스, 잡아.
부탁
야, 힐 좀 해, 이거. 어,
에, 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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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미안.
그냥 켜했어, 켜했어.
에, 라라라라라, 이게. 아, 야, 투필. 투필. 아, 투필.
화물 붙어야 돼, 민호야.
에, 나 투필. 뭐야, 아무나? 어이, 깜짝이야.
다 봤지?
버스 못 먹었다, 미안해.
자.
우와, 나 미쳤다, 이번 판.
야, 나 진짜 몇 개를 먹은 거냐.
와, 아야, 여릴가, 다시 봤어.
야.
응? 루시우 뭐야? 아니, 안 해주셔도 돼요, 그거. 아, 볼륨 한번 쓰고 바꿀 거면 해도 되고.
루시오리 훌륭한 판단 표본이. 위도 있어요, 상대. 상대 그 콜로세움 위에. 얘 레킹볼이다. 그리고 레킹볼이다 말했다.
겐지 메르시 위도, 겐지 메르시 위도 내가 다 해줄게, 이거 형들.
뛸 때 말해.
콜이야?
야, 모이라 구슬 먹었어 일단.
아니야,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기다려봐.
얘 레킹볼이야. 나 윈스오판 깰게.
거점에 윈스턴만 해봐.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노점프, 겐지 노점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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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야, 위스 너 점프, 위스 너 점프.
힐 좀. 아나님 힐 좀. 아나님, 아나님.
솔저 레킹볼.
아, 볼 잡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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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볼.
아이고, 뛰어지 마세요.
아, 미안해, 미안해. 나 힐 한번 봐.
아니, 저 뛰었던 아, 나 우리
안 해. 나 힐 계속 해줘. 나 힐 좀 계속 해줘. 나
랄랄랄라. 아이고.
힐 좀 진짜 힐 좀.
좀만 버텨보세요.
레킹볼 무시해봐.
저 공격.
아리랑 뛰어볼래?
얘 필이야. 괜찮아.
나 지금 내 걸려서 좋아.
윈스원 윈스원 윈스원.
선생님 디바 조금만.
아나는 이거 포스터 같이 피해. 나 지금 갈래 좀 줘. 아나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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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
야, 브리님 저 이름 한 번만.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에, 이번 좀만 뒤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브리 때려 브리 때려봐.
잡아봐.
우리 뒤쪽에 레킹볼도 없네. 어떻게 했어요?
뭐야. 필.
야, 왜 밀어, 이거 왜 밀어? 아.
야, 프리 1벤. 그 한 대만.
나와봐 나와. 너 케어해야 돼. 상관없어. 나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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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윈스 던졌다 윈스 던졌다.
봐봐.
녹여 녹여. 얘 힐 밴이야. 녹여 그냥.
아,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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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녹였어?
이게 레킹볼 돼요.
우리 봐봐, 우리.
구슬 먹었고.
이제 봐봐.
위도 겐지 깨끗 해줄게.
뒤쪽에 레킹볼 계속.
오케이.
잠깐만요, 저.
위도.
윈스원.
위도 필, 위도 필. 때려봐. 던져볼래? 아,
모이라 짤 모이라 짤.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얘네 모이라 없어 얘네.
아, 힐이 안 맞네.
브리 원이야 브리. 아 근데 우리 힘 딸리는데.
아, 해줘, 하나님 뒤에, 하나님 해줘.
윈스 케어 가능?
선생님.
어.
배웠다.
아 미안해 끼웠다. 없어.
포 개피. 포 반피야.
가지자. 우리 랠리 빠졌어요. 랠리로 우리가 밀고 가면 될 듯?
아나 지금 버렸어. 저희 아나 지금 버렸어.
뛰지 말고 미리미리 뛰어.
오른쪽에 모이라 모이라 필 모터 필.
뛰지 말고 밀어.
레킹볼 또 뒤에 있어요. 또 뒤쪽에 있어요.
브리 보내줘 브리 보내줘.
레킹볼 저도
앞라인 봐줘, 해주라.
야야야.
아, 컷 봐봐.
우리 위도 올린다. 윈스 노점프. 상대 윈스 노점프 팩. 나이스.
1벤. 위도 케어야 돼.
브리 보내 브리 브리 노리지 브리 노스킬 브리 노스킬.
브리 봐봐, 브리.
아 리퍼 리퍼 노스킬 리퍼 노스킬 리퍼 봐줘 얘들아.
야, 채웠어.
나이스.
오, 디바 너무 재밌고.
노지포. 파리. 일로 와봐요. 이게 밟았어. 이게 필이야?
나 겐지비
이게 필?
있어 보는 중. 일살.
또 톡 주고 안
야, 우리 뒤에 거점 뒤에 디바 펑이거든.
뛰지 마세요.
크니백에
또 재워볼게요. 제가 재워볼게요. 못 됐다 미안해.
자폭 있거든요.
홍라인 있거든요? 홍라인 봐봐.
겐지 원인데.
잡았어.
그리고
필이야, 야. 다시 없다. 하나 노스틸, 하나 노스틸. 하나 보고 갈래?
맞아.
거점에 그거 트레이스 트레이스.
저기 누구지?
너 거의 다 붙어있어.
수면 먹었어, 수면 먹었어.
우리 하나 좀 케어해봐.
겐지 보는 중. 야, 겐지 노스킬, 겐지 노스킬. 트레원, 트레원, 트레 짜게.
얘네 미니스터 공 있다.
겐지 녹이자 이거 그냥. 히벤이야, 히벤이야 윈스.
레벨.
윈스 원 있어.
잡아야 돼. 잡아. 자기.
오케이, 줄게.
저 그거
갈만해. 일로 와봐. 우리 레디 켜도 돼요?
유지.
아, 리주 진짜 잘했다, 리주. 어, 존나 깜짝이야.
유지.
아, 제재했다. 되는데.